혹시 성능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중고 애플 맥북 에어 2020 A2337 13.3인치 M1 CPU 8코어 16G 512GB 스페이스 그레이 모델을 주목해보세요.
Artlist.io.
이 제품은 애플의 혁신적인 M1 칩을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8코어 CPU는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때도 부드럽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16GB의 넉넉한 메모리는 대용량 파일을 다루거나 고사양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도 여유로운 환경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512GB의 저장 공간은 다양한 파일과 데이터를 충분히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을 가지고 있어 추가 저장 장치 없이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은 세련되고 모던한 느낌을 주며 13.3인치의 컴팩트한 사이즈는 휴대성을 극대화하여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중고 제품이지만 애플의 뛰어난 내구성과 품질 덕분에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이 모든 장점을 고려할 때 이 맥북 에어는 성능과 가성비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